아니요, 이 퍼센트까진 괜찮을 거예요. 아직은 괜찮을걸? 이제 뭐 저도 깨고 다른 사람들도 깨고 하다 보면 이 퍼센트가 넘어서 내려갈 수도 있을 것 같긴 한데 딱 이 퍼센트인지는 모르겠지만. 뭐지? 뭐죠? 얘랑 같이 가서 어이구? 얘를 이용해서 뭔가를 진행을 해야 된다? 어우, 이걸 살았네. 어휴. 어, 죽겠는데? 무서운데? 너 타고 가야겠다. 이렇게 버섯을 먹고 다시 돌아간다? 이렇게 뿌개 놓으면 이제 언제든 버섯을 먹을 수가 있는 거죠, 지금? 아니, 거의 이 퍼센트에 가까운 맵치고는 시작 부분이 상당히 매서운데 어떻게 진행을 하는 거야? 어떻게 진행을 하는 거야? 그 다음은 모르겠어. 뭐지? 다시 이렇게 오는 게 아니야? 뭘 원하는 거니, 친구야? 뭐? 뭘 원하는 거죠? 나, 나 이해가 안 되는데? 뭐지? 왼쪽에 여기 있네. 찾았어. 여기 내려가면 뭐가 바뀌나요? 오케이. 그 다음은 이제 얘를 이용해서 저 오른쪽에 아까 거기 그 방금 제가 올라가려고 했던 그곳을 올라가야 하는 것 같습니다. 요것도 설계가 엄청나네요. 가지마세요님 안녕하세요. 엄청난 설계야 이거 진짜. 어마어마한데? 세이브 좋구요. 사실상 이제는 아니지. 세이브 하더라도 이 두, 두 구름은 따라오겠구나.
이 그러면 이제 저 스프링 이 얘를 쳐가지고 어떻게 바뀔 것 같은데? 아? 단순히? 단순히 이걸로는 안 되는데? 아? 더 왼쪽까지 가야 되나요? 더 뭐 있었어 저기? 아니 왔다 갔다 너무 많이 하는데 설계는 좋은데. 그런가 봐요. 기가 막힌 설계. Oh my god. 다시 만난 새 친구? 오케이, 그 다음은 널 밟고 올라가면 되는 거니? 그 다음은 와, 이번엔 또 파워야? 널 이용해서 이번엔 또 무엇을 해야 하는 거지? 파워? 여, 여긴가? 여기서 파워를 치면 되네요. 진짜 설계가 기가 막혀 진짜. 이제 파이프 들어가고 세이브를 주던가 아니면 끝내든가 하자. 잠깐만, 혹시 저 파이프에서 뭐가 나오진 않았겠죠? 오케이. 불 나왔어, 불. 불. 그럼 이제야말로 정말 저 가운데 쪽에 폭탄을 터뜨리는 건가 보다. 터져라. 여러분 이제 뭐가 나오죠? 음표에서 열쇠가 나오나? 아, 위로 올라가는구나. 어디든 똑같을 거예요 아마. 와우, 좋아 좋아. 저기 왼쪽을 가면은 어, 너구리를 먹을 수가 있다 뭐 이런 거겠죠? 진짜 엄청난 설계인데? 어마어마한데?
No. 어차피 너구리가 나온다면 난 괜찮아. 뭐 안 주냐? 발사. 날아. 갈 수가 없잖아. 잠깐만. 무한대로 날아. 겨우 요 정도밖에 맛을 못 보는구만. <laughs> 무한대로 날고 싶었다고. 이렇게 이제 터뜨려서 얼음을 터뜨리고요. 이번에는 오른쪽을 가서 얼음을 터뜨리고요. 그렇게 해서 열쇠를 먹은 다음에 열쇠문을 들어가면 게임이 끝나는 것 같습니다. 제길. 어떻게 안 갈 수 없나 했는데 가야 되는 것 같다. <laughs> 그래, 너 없는 게 편해. 저 괜히 점프컷 막 계속 눌러주다가 오히려 꼬여요. 라고 위안을 한번 삼아본다. 끝났네 뭐 어차피. 괜찮아요. 어차피 꽃이 나오니까요. 발사. 왜 또 두 개를 다 줘? 아하, 두 개를 다 주는 게 아니라 <laughs> 얘가 지금 남아있던 거군요. 발사하라고? 친구? 발사? 발사? 쏴. 제길. 오케이, 끝났어. 열쇠를 먹고 끝내봅시다. 진짜 되게 잘 만들었다. 이 주년 맵들은 다들 잘 만든 것 같아요. 사실 이게 뭐 본인들이 그냥 이 주년이라고 이름을 붙인 거지. 뭐야 이거 왜 안 끝나? 딱히 뭐 닌텐도의 의뢰를 받았다거나 뭐 그런 식으로 해가지고 열심히 만든 게 아닌데, 그래도 나름 본인들이 그냥 이 주년이라고 이름 붙이면서 열심히 잘 만들었네요. 기가 막히네요. 아직까지도 이런 어마어마한 설계를 만들 수가 있다니.